안녕하세요. 데이터 레스킷입니다. 외장하드 데이터 복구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증상은 컴퓨터에서 외장하드가 인식이 안되는 상황입니다. 도시바 외장하드 3테라를 사용 중인데 컴퓨터에 연결 시 포맷 메시지가 발생하며 인식이 안되는 경우입니다. 도시바 외장하드를 데이터 복구 장비에 연결하여 점검을 진행합니다. 도시바 외장하드에 bad sector가 있는지 유무를 확인합니다. 다행히 bad sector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도시바 외장하드의 platter나 헤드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Bad sector가 없는 것을 확인했으므로 데이터 복구를 위해 데이터 추출을 진행합니다. 데이터 복구 장비에서 도시바 외장하드의 모델명, 펌웨어, 용량이 확인되었습니다. 데이터 복구 장비를 이용하여 데이터 추출을 하려 했지만 파일 시스템 손상으로 한 번에 데이터 복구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도시바 외장하드의 원본을 그대로 복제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원본과 동일한 사본 이미지 파일을 생성합니다. Hex 값이 잘 올라오고 있으며 이대로 외장하드 용량 전부를 복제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사본 이미지를 바탕으로 인식 불가 외장하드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이터 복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데이터 백업을 생활화하시길 바랍니다.